우리 무교정 양악을 목적으로 양악수술을 하고 나면은 수술 직후에는 약간 치아가 덜 맞는 느낌이 있다가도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음. 이제 원래 위치로 돌아가거나 또는 원래보다 더 잘 맞는 위치가 되는 경우들도 분명히 있습니다.
그런 경우도 있죠.
그러면 이제 문제가 되는 경우들은 어떤 경우들이 있냐면 윗니와 아랫니, 앞니 부분이 다 있는 경우들이 있습니다.
음.
이런 케이스에서 우리가 무교정 양악을 하면 수술 지나면서 교합이 조금 더 긴밀해지면서 윗니, 앞니가 살짝 벌어지는 경우들이 있더라고요.
어.
근데 교정으로 그 다시 벌어진 걸 메꾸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.
그러니까 무교정 양악을 한다 그러면은 일단 수술하기 전 교합 상태가 어떠한 상태에서도 안정적이다, 그럴 때만 하는 거지, 더 이상 교정하고 싶지 않다고 해서 그대로 무교정 양악을 해놓으면 생리학적인 변화가 있기 때문에 이제 치아의 움직임이 발생을 합니다.
<laughs> 네.
그렇게 되면 수술 전 교합하고 수술 후 변화된 교합에 큰 차이가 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무교정을 하시면 안 되는 거죠.